킁킁. 6평 남짓 작은 내 삶의 터전에서 뭔지 모를 쾌쾌한 냄새가 나고 있다. 언제부터였는진 잘 모르겠다. 지금 중요한 건 그래도 소중한, 소중하게 여겨주고 싶은 내 보금자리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고 있다라는 것이다. 묘한 오기가 발동했다. 오늘, 지금 이 순간, 나에겐 이 냄새의 출처를 알아내는 일이 무엇보다 중요해졌다. 8걸음 떨어진 신발장에서 나는 냄새인가 해서 가까이 가서 숨을 들이마셔 보았다. 아니었다. 몇 주째 냉장고에 새들어 살고 있는 식재료들의 마지막 아우성인가 하니 그것도 아니었다. 문득 연했던 핑크색에서 인디핑크로 빛깔이 바뀌어가는 이불이 눈에 띄었다. 불현듯 한 줄기 빛이 머리를 관통했다. 께름칙한 마음으로 이불에 코를 들이밀었다. 마음의 준비를 마치고 호흡을 양껏 들이마셔 보려다 황급히 중단했다. 아, 여기였구나. 그 쾌쾌한 냄새의 근원이. 그런데 후련하지가 않다. 뭔가 그저 그렇다. 왜인지 평소보다 두 배는 누래 보이는 벽지가 심기를 건드리고, 불과 한 달 전에 고심해서 바꿔서 그땐 나름 만족했던 가구 배치도 거슬린다. 당장 세탁소에 이불을 맡기러 나가려는 의욕은 말할 것도 없이 바닥만 맴돌고 있다. 시원하게 목이라도 축여보면 나아질까 싶어 냉장고 속에 맥주를 꺼내들어 컵에 가득 채웠다. 선반 위에 모셔뒀던 나초칩도 뜯었다. 바삭하는 소리에 짭짤함이 스며든다. 멍하니 손을 뻗어 잔을 비우고 가득 채우고 또 비웠다. 기분이 조금씩 나아짐을 느낀다. 이런 게 바로 행복이 아니면 뭐냔 말이야. 행복에 행복을 조금 더 보태고자 이불 속으로 들어갔다. 사실 중력에 이끌리듯 다가가게 됐다고 보는 게 맞을 것이다. 그렇게 이불과 한 몸이 된 순간 다시 그 냄새다.
애써 숨을 참아보지만 기어이 비집고 들어오는 냄새 분자들이 엉덩이를 들썩이게 한다. 셔터 내리듯 스륵 감각을 닫는데 실패하고 말았다. 모른 척 내버려두긴 이미 글렀다. 세탁소 가야겠다.